제칠십삼 편 에덴 동산 사. 동산을 세우다. 생물학적 개량자인 물질 아들들이 한 진화 세계에서 그들의 임무를 시작할 때 그들의 거처는 종종 에덴 동산이라고 불리는데, 이는 놀라시아덱 별자리의 수도인 에덴시아처럼 꽃이 만발하고 식물학적으로 장엄한 특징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반은 이러한 관습을 잘 알고 있었고 그에 따라 반도 전체를 동산에 할당하도록 하였다. 목초지와 동물 사육은 인접한 본토에서 계획되었다. 동물 중에서는 새와 길들여진 다양한 종만 동산에 있게 했다. 에덴은 동산, 오직 동산이어야 한다는 것이 반의 지시였다. 동산 구역 내에서는 어떤 동물도 죽이지 않았다. 동산의 일꾼들이 건설 기간 동안 먹었던 모든 고기는 본토에서 관리된 가축에서 가져왔다. 첫 번째 작업은 반도의 좁은 목에 벽돌로 벽을 쌓는 일이었다. 이 작업이 완료되면 동산의 경관 미화와 주택 건설이 방해받지 않고 진행될 수 있었다. 동물이 있는 정원은 큰 담 바로 바깥에 작은 벽을 세워 만들어졌으며 그 사이에 모든 종류의 야생 동물들이 살고 있어 적의 공격에 대한 추가적인 방어 역할을 했다. 이 동물원은 열두 개의 큰 구역으로 나뉘었으며 각 구역을 연결하는 벽으로 둘러싸인 길들이 동산의 열두 개의 문으로 이어졌고 강과 그 주변의 목초지는 중앙지역을 차지하고 있었다. 동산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자원봉사자들만 고용했다. 임금을 받는 노동자는 전혀 쓰이지 않았다. 그들은 동산에서 경작하고 가축을 돌보며 자신들의 생계를 유지했다. 인근에 믿는 자들로부터 식량 기부도 받았다. 이 어수선한 시절에 세상의 혼란 상태에 따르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 큰 사업은 완성될 때까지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그러나 반은 그들이 기다리던 아들과 딸이 언제 도착할지 알 수 없었고 그 도착이 지연될 경우를 대비해 젊은 세대도 그 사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훈련시켜야 한다고 제안했을 때 이는 큰 실망을 불러일으켰다. 이 제안은 반이 아담과 이브의 도착에 대한 믿음이 부족한 것처럼 보였고 그로 인해 많은 문제가 발생했으며 많은 사람들이 이탈했다. 그러나 반은 자신의 준비 계획을 계속 추진했고 이탈자들의 자리를 더 젊은 자원자들로 채웠다.